텔레비전 좀 있으면 넘어올.
이제 이상식이 이슬가 26, 이상식이 51% 들었네.
아니 지금 저거 100% 15.5% 저런 거 잘 봐야 돼.
많이 벌려야 돼. 생각보다
우리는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노?
나올 때 되니까 나오겠다. 나 기다려봐.
아니 이제 우리 나온 게 이슬하고 이상식이 나왔다니.
그래도 나중에 개국에 끝에 가가 인정하면 돼. 개국 0.8% 이런 거 흥분하지 말고 기다려봐.
이상식 1681, 이인선 1796, 홍준표 1938.
네, 지금 개표장에서 개표를 하고 있는데 현재 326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중동하고 지산 1동, 지산 2동까지 다 합쳐서 326표를 지금 이인선 후보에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홍 후보님이 현재 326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 개표장에서 들려온 속보입니다. 네, 홍 후보님이 지금 앞서고 계십니다. 표 차이는 326표입니다. 326표. 예, 채팅방에 좀 써주세요. 제가 지금 채팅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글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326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너무 심하다니까. 쓰기로 들어오면 언제 도대체.
네, 네, 여러분 지금 네, 네, 여러분 지금 수성 2, 3가 2, 3가 예, 2, 4 네, 수성 2, 3가 쪽에서 지금 개표를 나왔는데 거기에서 1등이라고 하시네요. 지금 우리 홍준표 후보님이 1등이고 예, 현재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지산 2동과 수성 2, 3가 쪽에 표차를 지금 나왔는데 지산 2동이 184표, 그리고 수성 2, 3가가 184표에서 총 510표로 앞서고 있습니다. 510표입니다, 여러분. 네. 예, 나중에 이게 동별로 다 집계가 나오면 합산이 되는데, 예, 지금 압도적으로 앞서고 계십니다. 수성 2, 3가 쪽에서는 이인선 후보가 3등이라고 하네요. 3등. 예. 이상식 후보한테 지고 있다고 그럽니다. <laughs> 네. 오히려 이상식이가 2등을 하고, 예. 네네. 여러분들 그 채팅방에 좀 써주세요. 예. 많은 분들이 다시 물어보시니까 아예 글을 남겨주세요. 예. 예, 수성 2, 3가랑 지산 1, 2동 표차가 토탈 예, 510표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아, 이제 또 한 번 이제 좀 마음 좀 놓인다. <laughs> 아, 어제 마음이 이거 드려도 마음 안 넘어.
네, 여러분 지금 속보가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소식은 뉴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개표장에서 집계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저희 개표장에 저희 저 인원이 나가 있어서 집계를 계속 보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홍준표 후보님이 지금 압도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510표 차이입니다. 네, 여기 캠프 지금 선거 사무실에 많은 관계자분들이 와 계시는데 박수를 치시면 좋은 소식이니까 박수 소리가 나면은 아, 우리가 앞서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수 소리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사전출구조사 그거 믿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막상 투표 한번 열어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열어봐야 하는데 계속 마치 민주당이 압승하는 것처럼 이렇게 선동을 했는데 역시나 실제 개표 결과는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능력 붙인 거 아니에요?
자, 이번에
네? 네.
저 사람 이번 대회에서 위에 너무 갖다 주시잖아요, 저분이.
TBC 방송 뜰 것 같으니까 좀 빼갖고 반대쪽에서 찍는 조명 뒤에서.
아니, 인자 조금 열었어, 조금 열었어. 100표가 안 뭐.
아니, 안 깠잖아.
그러니까 텔레비는 못 믿는다니까.
아, 그거.
저게 맞다니까요. 이 방송 이거는 딜레이잖아요. 야들이 또 이 정리가 그래픽 올리려고 하면 한 시간에 한 번씩.
다 안 나오는 거죠.
현재 510표 차이로 지금 홍준표 후보님 지금 앞서고 계십니다.
10시 되면 당선 윤곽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네, 지금 그 표 차이 계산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합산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저 올라가지고 완전.